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십오 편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십오 편 일 절에서 끝절의 말씀 찾으셨으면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유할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거할 자 누구오리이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일삼으며 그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그 혀로 참소치 아니하고 그 벗에게 행악지 아니하며 그 이웃을 훼방치 아니하며
그 눈을 망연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를 정죄하며 그 마음에 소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치 아니하며
변리로 대금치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치 아니한 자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요동치 아니하리라. 아멘. 네, 이 말씀으로 주의 성산에 거할 자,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주의 성산, 구약에서는 주의 성산 그렇게 예루살렘을 그렇게 시온산 또는 성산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만은 우리에게는 하나님 나라에 거할 자, 천국에 거할 자, 도대체 어떤 자들이냐. 인생의 최종, 최종이 어디로 가느냐라는 것이 실은 인생의 삶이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나의 최종, 나의 말로 이 세상 살다가 나는 어디로 가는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 나라로 간다. 불신앙의 사람은 지옥으로 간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우리가 가졌습니다. 그렇다면 이름으로만 하나님의 자녀다래서 자녀라기보다는 하나님의 자녀가 어떻게 살고 있느냐라는 게 중요합니다. 굉장히 지금 애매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게 되면 예수 믿으면 천, 천국 간다. 그렇게 간략한 그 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 나와서 예수 믿음으로 나는 천국 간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떤 삶을 살았든지 상관없이 예수만 믿으면 천국 간다. 근데 성경을 보게 되면 예수 믿으면 천국 가는 것은 확실한데 믿는 사람이 어떻게 사느냐라는 것들을 가르치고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니고데모를 만났을 때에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 분명한 말씀을 주셨고, 거듭나다라는 것은 다시 나다. 어떻게 다시 나냐? 성령의 사람이 된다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성령으로 다시 난다.
요한일서에 가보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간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 형제를 사랑하는 자다. 보는 바 형제를 사랑치 아니한 자는 보지 못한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굉장히 행위적인 것들을 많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가 신자 칭의를 강조했다면 야고보서는 믿음의 행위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바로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주의 성산에 거할 자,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떻게 살 것이냐. 그 첫째가 정직히 행하는 자다라고 표현합니다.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 보게 되면 일 절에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유할 자가 누구오면 주의 성산에 거할 자가 누구오니까. 주의 장막, 주의 성산, 장막, 성산, 장막하게 되면 베드로의 말을 생각하게 되죠. 우리가 여기에 있는 것이 좋사오니 내가 장막 셋을 지어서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또 출애굽 보게 되면 장막하게 되면 하나님의 성막, 뭐 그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성산, 도대체 어떤 자가 거기에 거하느냐? 누가 거할까요? 이 절에 봤더니 정직하게 행함, 정직하게. 바를 정자, 고들 직자죠. 정직. 정직한 자가 하나님의 성산에 간다. 그럼 정직한 자는 어떻게 사느냐? 어떻게 사는 것이 정직이냐? 공의를 일삼으며 그 마음의 진실을 말하며 그 혀로 참소치 아니하고 그 벗에게 행악치 아니하며 그 이웃을 훼방치 아니하고. 정직하게 행한다라는 것이 바로 이런 삶이라는 거예요. 공의를 일삼. 잠언 이십팔 장 팔 절을 보면 성실히 행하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나 사곡히 행하는 자는 곧 넘어지니라. 성실, 정직. 성실히 행하는 자가 구약에서는 구원을 얻는다. 그러나 사곡히 행하는 자는 넘어진다라고 말씀합니다. 또 시편 백육 편 삼 절에 공의를 지키는 자들과 항상 의를 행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 모든 것들이 성도의 삶을 얘기합니다. 삶. 삶이라는 그 단어를 제가 한번 설교 중에 해석을 해드린 것 같습니다. 삶이 뭐예요? 우리 글 삶이라는 것은 사람이다. 사람. 사람이 삶이에요. 사람. 사람이란 글을 삶으로 이렇게. 그래서 삶이라는 것은 사람은 살아있을 때의 사람이에요. 삶이에요. 어떤 삶을 사느냐. 이 사람이 어떤 삶을 사느냐. 공의를 행하는 자. 골로새서 삼 장 구 절의 말씀 보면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인생의 삶이 정직이라는 것이 거짓말이 없는 삶이죠. 그래서 공의를 일삼으며 그 마음의 진실을 말하라. 이 거짓된 사회에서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거짓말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거짓말. 거짓말 많이 하고 또 하는 게 있습니다. 과장된 자기 자랑. 이 두 가지를 사람이 제일 많이 해요. 정직이라는 것은 그런 것들 다 빼버리는 거죠. 시편 삼십사 편 십삼 절에 네 혀를 악에서 금하며 네 입술을 괴사한 말에서 금할지니라. 이 우리 혀, 어떤 말을 하는지 굉장히 우리는 조심해야 됩니다. 말이라고 다 하는 거 아니죠. 그래서 훼방하지 말라. 그 혀로 참소치 말라. 거짓말을 하지 말라. 이런 것들, 정직한 삶 속에 속하는 것이다. 주의 성산에 거할 자가 정직하게 행하는 자들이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가졌다라면 이 권세를 받은 자들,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받은 자들이 삶이 정직의 삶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꼭 삶이 따라야 돼요. 삶이 없는 신앙은 없습니다. 그건 거짓이에요. 죽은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 성경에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반드시 뭐가 있어요? 행함이 있는 거예요. 그 삶이 있는 거예요. 믿음의 삶. 이런 믿음의 삶이 있는 자가 어디에 거한다고요? 주의 성산에 거한다. 두 번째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입니다. 사절의 말씀을 보면 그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를 존대하면 그 마음에 서원한 것을 해로울지라도 변치 아니하며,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 경외하는 내용을 담고 있죠.
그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 불의한 자를 멸시하는, 망령된 자를 멸시하는. 잠언 십구 장 이십팔 절 보면 망령된 증인은 공의를 업신여기고 악인의 입은 죄악을 삼키느니라 라는 말씀이 나와요. 하나님을 경외하다. 경외. 쉽게 얘기하면 두렵고 떨림이라죠. 하나님을 두렵고 떨림으로 섬기는 것을 경외하다. 우리는 밤낮 누구 앞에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있죠. 예, 분명합니다. 비록 하나님은 우리의 육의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고 밤낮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생각 속에, 내 말 속에, 내 행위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우리는 간구해야 됩니다.
아멘.
그것이 빠지면 내 생각 속에, 내 말 속에, 내 행위 속에 마귀가 역사하기 때문에. 그래서 늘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할 때만이 내 생각 속에, 내 말 속에, 내 행위 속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지만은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함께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내가 스스로 하나님을 무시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하나님을 경외하다라는 것은 바로 이렇게 두렵고 떨림으로 섬기는 건데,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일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다. 전도서 기자 솔로몬이 모든 말 다 종, 종결을 하면서 결론을 내리면서 그동안 한 얘기를 너희들이 다 들었으니, 그런 얘기예요. 일이 결국은 다 들었으니 이제 마지막으로 사람이 할 수 있는 일, 그것이 뭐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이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키는 것이 사람이 본분이다. 사람이라는 것, 사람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 때 뭐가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사람이라는 거예요. 사람이 자기 본분을 지키지 않으면 사람이 되지 않고 짐승이 됩니다. 사람의 본분, 오늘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이 본분이라고 생각하면 되죠. 하나님은 예수 믿는 사람, 사람이라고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예수 안 믿는 사람을 사람이라 안 해요. 예수님 봤던, 예수님이 그 행적을 보면 예수님이 아주 별난 얘기하는 거 있죠.
사람을 뭘로 취급하고 있어요? 개나 또 돼지. 진주를 돼지에게 던지지 말라. 그런 말씀 예수님이 하셨죠? 자녀의 떡을 취해서 개에게 던짐이 마땅치 않아요. 예수님 하신 말씀에 그 얘기는 다 누구를 놓고 한 얘기입니까? 사람을 놓고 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한 자는 개나 돼지다. 그래서 사람의 본분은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예요. 교회 왔다 갔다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제가 늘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켜 행하는 삶, 그게 중요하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족 식구들끼리 서로서로 감독자가 돼야 됩니다. 뭔 얘기인지 아세요? 같이 교회 나오지만은 서로 감독자가 돼가지고 혹시 남편이 잘못했을 때 아내 되는 사람이 여보, 성경 말씀이 이러이러한데 당신이 틀렸어. 이걸 면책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남편이라고 면책 안 하고 눈 감아주면 그것이 뭔지 아십니까? 동모죄라는 거예요. 동모. 똑같은 죄인이라는 얘기예요. 혼자 잘 믿는 척 하지 마세요. 가족 식구들끼리 서로 서로 견제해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도록 하는 게 가족입니다. 가족이라서 잘못다, 잘못한 일을 덮어주는 게 가족이 아니에요. 면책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건 반드시 해야 돼요. 그래야 가족 식구들이 함께 하늘나라 갈 수 있어요. 하나님을 경외해요. 그 명령을 지켜야 돼요. 그게 사람이에요. 그게 사람의 본분이에요. 그래서 구약성경에서 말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을 놓고 하는 얘기예요. 이방인을 놓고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내가 온전한 사람이라면, 여러분 그래요? 여러분들이 온전한 사람이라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키는 거예요. 이게 온전한 사람이에요. 진화론자들이 말하는 것처럼 점진적으로 사람이 된다. 본래 원숭이 됐던 것들이 세월이 흐르다 보니 사람이 됐다. 그런 게 아니고 거듭나면 그 명령을 지키는 자. 거듭나면 하나님의 명령을 지킨다고 해요.
자, 그리고 또 서원한 것 실행하는 거예요. 서원. 하나님 앞에 서원하죠. 서원합니다. 그것을 반드시 실행해야 되는데 이 사절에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치 아니하며 라는 말씀이 나오죠. 네, 하나님 앞에 서약을 했어요. 서원을 했어요. 서원을 했더니 나한테 손해되는 것 같아. 그러면 지켜야 돼요? 말아야 돼요? 손해가 되기 때문에 안 지켜야 되겠죠. 많은 사람이 그럽니다. 그러나 손해가 될지라도 해로울지라도 어찌라? 지켜라. 지키지 못할 서원은 하지 말라 그 얘기예요. 그래서 서원했으면 어찌라? 지키는 거. 왜 지키느냐? 서원한 것을 왜 지키느냐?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 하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지키는 거예요. 전도서 오 장 사 절의 말씀 보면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하게 말지라. 하나님은 우매자를 기뻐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라. 서원했으면 어찌라? 갚으라. 서원하고 안 하는 것은 우매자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나님한테 복을 받지를 못하나. 서원은 반드시 지키고 갚아라. 이게 주의 성산의 그 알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죠. 그리고 끝으로 돈을 사랑하지 않는 자. 오 절의 말씀입니다. 변리로 대금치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지한 자를 해치 아니한 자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요동치 아니하리라. 인간 세상은 이 돈이라는 막강한 힘 때문에 돈이 권력이 되고 권력이 돈이 되고 그런 이제 유대관계를 가지고 있으므로 사람들은 돈에 굉장히 애착합니다. 그러나 신약 성경에는 돈을 사랑함이 뭐다 그러죠? 일만악의 뿌리다. 그럼 그 뿌리가 있으면 뭐가 나오는 거예요? 일만악이 나오는 거죠. 일만악이. 일만악의 뿌리가 돈을 사랑함이라면 그 뿌리가 있다면 얼마나 많이 나와요? 일만악이 나오는 거예요. 악이. 그래서 사람들은 돈을 얻기 위해서 별의별 악한 계교를 다 꾸며댑니다. 왜냐하면 악이 나오기 때문에. 방법과 수단을 가리지 아니하고 사람을 속이면서 돈을 챙기는 거예요.
출애굽기 이십삼 장 팔 절에는 너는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밝은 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로운 자의 말을 굳게 하느니라. 뇌물이 좋은 게 아니다 그 얘기죠. 시편 백이십오 편 일 절에 여호와를 의뢰하는 자는 시온산에 요동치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음이라. 그래서 우리는 물질을 의지하는 게 아니라 누구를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에 요동치 않은 같이 요동치 않는다. 그런 축복을 받습니다. 그래서 주의 성산에 거할 자가 바로 정직하게 행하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돈을 사랑치 아니한 자, 이런 자들이 주의 성산에 거하는 자들이다. 절대로 세상 것을 사랑함으로 인해서 사람을 해하거나 하나님을 무시하거나 이런 일을 하지 않는 자들이다. 그게 하나님의 성산에 거할 자들이라는 얘기입니다. 오늘 우리는 시편 십오 편의 말씀으로 주의 성산에 거할 자가 어떤 자인지를 살펴봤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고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입니다. 그래서 매일같이 우리는 정직하게 거듭난 삶을 사는 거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죠. 내 마음속에 있는 악의 뿌리를 빼버리는 거죠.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삶이 믿음의 삶이요, 하나님 나라의 갈 자들이다. 그걸 오늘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